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살자 가렌 오랜만에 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대는 그라가스 행님. 자, 렌가가 지금 위쪽 스타트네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그러면은 아, 이거 안 먹고 나한테 오냐 이거? 자, 빠르게 라인 지우고 바로 넥서스로 점멸 쓰고 들어갑시다. 지금 시간에 저를 잡으러 오면은, 예, 못 잡으면은 개손해기 때문에 못 오죠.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자, 바로 넥서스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자, 여기서 먹으면은 이제 상당히 안전하다. 죽어도 그렇게 손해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퍼스트 블러드.
흐치! 비열한 놈들!
자, 깔끔하게 미드 솔킬 너무 좋고, 자, 렌가는 지금 골렘. 자, 요러면은 여유롭게 대포까지 먹고 한번 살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자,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 요까지 먹고 깔끔하게 한번 갔다 옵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그라가스 형님하고는 이제 안 싸우고 파밍만 하겠습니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자, 저는 이제 멀리서 쓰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얌전하게 미니언만 지우면서 over farming 각 봐주고요.
데마시아!
깔끔하게 라인 지워주면서
우리가 곧 정의다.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은 라인 미는 속도가 좀 느려서 못 넘어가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은 천천히 파밍하면서
승리가 눈앞에 있다.
깔짝 딜교하고 살짝 빠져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벌써부터 게임 터지는 냄새가 솔솔 풍기는 게 아주 구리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이런 느낌이 드네요. 자, 그라가스가 mana가 없고, mana가 없으면 집 안 보내고 그냥 마파밍 해도 될 것 같네요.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살짝 빠져주면서 갈갈이 갈아주면서.
예, 마나 관리를 못하는 거 보니까 좀 그라가스 숙련도가 떨어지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잘 됐고
저주받을 악당놈들!
깔끔하게 파밍하고, 어, 이걸 프리징을 한다고? 마나도 없으면서 들어가라 이 자식아.
버티어라!
자, 타워 안으로 집어 넣어 놓고 날강도 깔짝깔짝 긁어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 역시 오 분 전에는 백날 긁어봤자 기스도 안 나네요. 자, 인건비도 안 나왔고 갈갈이 갈아주면서,
돌격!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깔짝 뜯어주면서, 어, 고양이 어서오고 깔짝 딜교환 해주면서, 어, 헤카림 형님 여기까지? 자, 데마시아! 자, 렌가 데마시아! 자, 가까운 놈부터 갈갈이 갈아주면서, 자, 데마시아 한 번만! 아, 탈론. 제발, 렌가라도 잡자, 제발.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그,
자, 날강도 뜯어주면서, 그라가스랑은 예, 절대 라인전 안합니다. 피곤한 거는 딱 질색이기 때문에 멀리서 술통 맞으면서 이제 부들부들 할 필요가 없이 오버파밍만 조져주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렌가가 저를 잡으러 와야 개이득이거든요. 계속 상대의 기지에서 깝치면서 렌가를 한번 불러봅시다.
전진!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렌가가 어디 있을까요?
캬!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자, 마공점을 모아가지고, 마공점을 모아두면은 상대가 저를 쫓아올 때 마공점으로 도망갈 수도 있거든요. 아, 코그 모아왔네.
데마시아는 하나다.
자, 이러면은 살아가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자, 최대한 라인 밀고 시간 끌고 잘 죽읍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라인을 못 지웠네요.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자, 일단 날강도 한 칸 싹 뜯어주면서 싹.
제,
자, 견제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말고 너 할 거나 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서로 그냥 열심히 큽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곤하다.
예,
자, 그래도 어쨌든 뭐 스코어가 구 대 구로 잘 맞춰졌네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만하면은 뭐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저만 한타 때 정신 차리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게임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선생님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전진!
그때까지 최대한 돈을 열심히 벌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갑바로 버텨주면서 사 공중부양 해주면서 평타 대가리 데마시아, 이게 안 죽네요. 평타. 자, 그러면은 괜히 따라가지 말고 날강도나 긁읍시다.
예.
저게 살아가네. 아니, 여기서 탈론 형님이,
두려움 가지.
그라가스 형님이 아주 욕심이 그득하네요.
비열한 놈들.
마나도 없는데 집을 아직도 안 가고 있네. 자, 달려가서
자,
갈갈이 돌려주면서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빠르게 라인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자, 날강도 한 칸 까주면서
확고한 의지로 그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르게 라인 정리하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오지 마세요. 너랑 안 싸웁니다. 자, 오버파밍 하면 그만이야. 따라오지 마, 제발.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전진!
자, 이제부터 남는 시간에 정글 빼먹어 주겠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돌격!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흔치!
잡았네요. 자, 그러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날강도나 합시다. 알아서 잘 하겠지 뭐.
자,
자, 타워 밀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곧 정의다.
와, 벌써 이천육백 원 모였고요. 이천칠백 원. 요런 식으로 하시면은 뭐 초반에 조금 죽었어도 금방 다 복구를 했죠. 자, bottom 텔각 야무지게 나왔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 달려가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를 넘어가네요. 벽이 상당히 두꺼운데 저거를 야무지게 넘어가네요. 라인을 지워주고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마나가 없는데 집을 안 가네요. 데마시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살짝 빠져주면서 갑바로 버텨주면서.
예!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라가스 형님은 텔을 어디다 탄 거지 지금? 자, 이 차 안 먹으면은 칠백 원 공짜로
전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챙겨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어차피 텔포가 없어서 못 갑니다. 저는 예, 우직하게 발분 걸어주면서 팽이 돌려주면서 궁으로 마무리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기서 탈론 형님이 또 등장을 해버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옆에서 치고 들어가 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랭가 형님 대맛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타워 철거해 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 깔끔하게 top까지 싹 지나가 주면서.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라가스 형 삐졌네. 안 막는 거 보니까 삐졌네요. 오, 나이스 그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갈갈이 돌아주면서 자, 싹 빠져나가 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보다 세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Q 돌아오면은
자신을 믿어라.
아군이
점멸 Q 찍어주면서 까비. 자, 미연상태 받아주면서 자, 바로 지워주면서
전장의 지배자.
버티어라.
믹서기가 상당히 강력하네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자, 빠르게 철거를 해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랭가 형님 다 보이고 갈갈이 갈갈이 갈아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평타 바로 잡아주면서 달리기 너무 빠르고 요번 판에는 초반 빼고는 거의 죽을 일이 없었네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서렌 나오면서 예, 다소 맥 빠지는 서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삼 렙 차이.